말씀 우리 한 구절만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 말씀 이하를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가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을 이 세상 가운데 증거하면서 그가 어떤 수고와 시련과 아픔과 고난을 겪고 있는지 우리에게 생생히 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29절까지 우리 다이렉트로 한 목소리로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늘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뭐 복음 전하다가 두들겨 맞고 강도를 만나고 이런 내용들은 저에게 별로 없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저한테 실감이 안 돼요. 그런데 여기에 좀 실감이 가는 내용이 27절부터 29절에는 꽤 많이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똑같이 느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요즘 잠을 자도 잠이 깊이 안 와요. 여러분들이 하도 애를 먹이니까, 하도 요구하는 것이 많으니까 이걸 다 어떻게 내가 받아서 이 낮은담 교회를 세우는 과정 속에 다 녹여낼까? 잠이 안 와요, 요즘. 생전에 우리 어머니 저 꿈에는 한 번도 안 나타났는데 어제 아래 우리 어머니가 나타났. 엄마 생각하면서 제가 깨면서 울고 있더라고. 엄마, 나 이거 더러워서 못하겠어. 엄마한테 뭐 일러 바치는 심정인 것 같아요. 뭔가 기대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저에게 쏟아지는 기대가.
그 댓글에 저 칭찬한답시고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한국 교회를 살릴 마지막 보루예요. 저는 그 인간이 제일 싫어요. 나한테 그런 기대하지 말란 말이야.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교회 생각하면요, 염려가 그치지 않아요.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저는 이 버전을 이렇게 바꾸고 싶어요. 누가 돈이 없다고 하면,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교회에서 이렇게 교회를 세워가는 과정 속에서 목회를 하다 보면 저하고 싸워서 교회를 나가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의외로 저는 평화주의자입니다. 제가 말을 따뜻하게 하잖아요. 동의하십니까? 저 말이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여러분. 그런데 너희들끼리 싸워서 교회를 나가더라고. 그러면 양쪽에서 따로 전화 와서 나한테 각자를 뒷담화 한단 말이지. 그 전화를 받고 나면요, 가슴이 다 부서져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냐? 이 사람 만나서는 이 사람 편들어주고 저 사람 같이 욕하고, 이 사람 만나서는 이 사람 이야기 들어주고 저 사람 같이 욕하고, 그러다가 두 사람이 또 비겁하게 화해를 해버려가지고 제가 양쪽을 다 뒷담화했다라는 게 또 드러나가지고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있더라고. 여러분, 이거는 진짜 비겁한 거 아닙니까? 한번 싸우면 화해는 하지 말라고. 목회가 이게요, 쉽지가 않습니다. 저에게도 사도 바울의 이런 수고와 헌신이 분명히 있습니다. 목회가요, 쉽지가 않습니다. 저의 실력과 인격으로 감당하기가 만만치 않은 자리입니다. 동시에 목회라고 하는 일 자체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그 어떤 일은 쉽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목회자들만큼 고생하지 않는 인생이 어디에 또 있습니까? 저는 마이크 앞에 서서 목회가 힘들다고 나팔 불어서 사람들 인식에 목회가 힘들다라고 하는 인식이 심어졌을 뿐이지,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고통과 아픔을 이야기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사람들 가슴 속에 여러분들이 흘릴 눈물과 세상살이의 고난들이 알려지지 않은 것뿐이지, 제가 목회하면서 겪는 아픔과 여러분들이 돈 벌어 먹으면서 이 세상을 통과하는 그 아픔이요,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모두가 눈물겨운 사투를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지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서로의 수고와 분투를 존중하고 인정해야 됩니다. 제 메시지의 요지는 이것입니다. 세상에 나가면 회사원 깜냥도 안 될 인간을 하나님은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한평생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 편을 드는 이 자리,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세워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모르고 우리 입에서 목회가 힘들다, 눈물 없이 갈 수 없는 길이다, 고생의 길이다, 고통의 길이다, 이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를 불러 이 역할을 맡겨주신 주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것이죠. 주를 위해 겪는 시련과 아픔이 목회를 통해서 분명히 있습니다. 목회하다 보면 정신이 아득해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고통과 아픔, 눈물과 시련은 한 목회자가 경험하는 영광이요, 명예요, 자랑입니다. 이 마음이 저 속에서 변질되어진다라고 할 때, 그때 자꾸 이 목회를 하면서 내가 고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등장하는데 여러분 우리 한번 넘어가 보십시다. 사도행전 5장 40절에서 42절 한번 보십시오. 사도행전 5장 40절에서 42절 말씀. 여기에 보시면 제가 금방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있는 이 내용을 담고 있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40절에서 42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나 같은 인생이 주를 위해 수고하고 얻어맞는 이 영광을 누리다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받는 그 상황을 사도들은 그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41절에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목회하면서 울고 아프고 괴롭고 배신당하고 정신이 나가고 하는 일들이 실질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 같은 자가 깜도 안 되는 인간이 부름을 받아 그 영광과 명예를 누리다니 하는 이 마음으로 이 직을 한평생 수행하는 자리로 우리는 부름받고 있는 자들이지, 고생하다 아프다 힘들다 그렇게 내가 눈물 흘리고 고생하여 이 교회를 세웠으니 내가 이 목회를 마무리하는 그날에 5억을 달라, 10억을 달라, 정 없으면 4억을 달라. 이거는 자기가 한평생 외쳐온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을 자기 스스로 배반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수고와 봉사를 많이 하는 거, 그거 여러분들이 믿음이 좋아서 하는 것이라고 너무 쉽게 그렇게 여러분 스스로에게 점수 주시면 안 됩니다. 믿음이 좋아서 봉사 많이 하고 헌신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돈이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많은 거예요. 그러나 그것도 귀한 은혜입니다. 그러니 제발 여러분 마음속에서 먼저 직분을 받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수고했고 객관적으로 볼 때 이 교회가 세워지는 과정 속에서 더 많은 헌신을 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높은 곳에 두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여기에서 함께 주를 섬기고 신앙생활할 때 여러분들의 수고를 근거로 어떤 자리를 탐하지 마십시오. 내가 이만큼 수고했으니 나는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수고와 헌신을 근거로 여러분을 드러내지도 마십시오. 숨으십시오. 무엇보다도 누군가를 깔보거나 주장하는 자세를 가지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흘린 눈물과 아픔, 헌신과 그 수고는 그 자체가 영광이고 명예고 은혜로 생각하며 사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주를 위해 먼저 수고하고 고생한 것이 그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이라고요. 다른 어떤 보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일찍 알아 그리스도를 위하여 더 많이 수고하고 아파하고 좌절하고 괴로워하고 울었던 것, 그것 자체가 상이라고요. 주를 위하여 살았던 그 시간보다 더 영광스러운 시간이 우리 인생 가운데 어디 있습니까? 그런 우리가 이 수고, 이 헌신 조금 했다고 그것에 상응하는 어떤 대가를 물질이나 어떤 직분이나 교회 안에 있는 어떤 영향력을 통하여 확보하려고 하는 것은 그 마음을 품는 즉시 하나님 나라에서는 꼴찌로 전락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마음에 새기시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여기에서는 제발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 어떤 경쟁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는 어떤 형태의 경쟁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은 경쟁에서 승리하는 사람이 모든 것을 다 챙겨 먹는 성자 독식 사회입니다. 교회는 어떤 경쟁을 통해서 자신의 잘난과 능력을 증명하는 곳이 결단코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십자가 지신 우리 주님 안에서 못난 자들입니다. 용납받은 자들입니다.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경쟁에서 이기겠다고 하는 가치관이 우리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 안에서는 절대로 발붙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입학을 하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이게 뭐 군사 문화가 잔재가 남아있는 곳이어서 신학교를 갔는데도 빠따를 치더라고요. 근데 신학교에서는 그냥 보통 사람을 빠따 치는 것이 아니라 경건에 열심을 내지 않을 때 방장 형님이 막내들을 빠따 치는 문화가 있었어요. 제가 입학해서 방이 배정되니까 작은 방에 이게 3명이나 4명씩 이렇게 같이 사는 방이었는데 가자마자 딱 방장님이 막내인 저를 붙잡아 놓고 오다를 딱 내리더라고요. 매일매일 저희들은 새벽 기도회를 했거든요. 신학교는 이제 훈련해야 되니까. 막내, 이 지금 기숙사 입학한 막내들 중에 새벽 기도 나가서 가장 늦게 들어오는 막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게 뭔가 하면 새벽 기도 끝나고 기도 제일 많이 하고 늦게 들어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까? 안 하는 사람입니까? 목회가요, 어떤 의미에서는 쉬워요. 왜냐하면 잘 속아주세요. 그래서 어쨌든 빨리 들어오면 안 되는. 근데 여러분, 이 겨울에는요, 난방 같은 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새벽 기도 끝나면 빨리 방으로 들어오고 싶다고, 추우니까. 근데 들어가면 형들한테 눈치를 보이고, 그래서 항상 저는 중간 정도의 스탠스를 유지를 했어요. 기도할 게 없으면 조금 버티다가 한 중간쯤 항상 들어가서 애매하게 혼도 나고 지적도 받고 하는 그런 학생이었는데, 어떤 날 너무 추워가지고 일찍 들어갔어요. 그날 바로 집합당해가지고 빠따 맞은 거예요. 한 번만 더 이렇게 일찍 들어오면 그때는 더 심한 체벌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워도 어떡합니까? 버텼죠.
그리고 제가 드디어 우리 동기들 중에, 아니 전체 기숙사 사생들 중에 제일 오래 그 기숙사 강당에 남아있는 신학생이 되었습니다. 잠들어 버린 거예요, 거기서. 눈을 뜨니까 10시야. 수업이 이미 시작되었어. 그날 방장님한테 엄청 칭찬을 많이 받아. 그렇게 기도해야지 앞으로 목회가 잘 된다. 여러분, 이런 우스꽝스러운 일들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이 교회에서 일체의 경쟁을 멈추십시오. 여러분들이 다른 어떤 곳에서 주님을 섬기고 여러분 나름대로 신앙생활 해 오셨는지는 몰라도 여기에서는 노래 경쟁, 밥을 누가 맛있게 하느냐 경쟁, 설교 경쟁, 헌금 경쟁. 헌금 경쟁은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헌금 경쟁 이런 거 여러분 하시면 안 됩니다. 왜 이런 것을 부추기고 이런 것에 정신을 파느냐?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전혀 감을 잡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제발 찬양 연습, 이런저런 연습을 도를 넘게 하지 마십시오. 더 철저하게 더 잘해야겠다는 사고가 죄를 양산합니다. 여러분은 더 연습해서 찬양한다고 하지만 듣는 사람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제발 편안하게 하시라고요. 목사님, 그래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뭔가 더 잘하는 것보다 그 찬양을 하면서 누리는 기쁨과 즐거움과 감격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찬양을 통하여 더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낮은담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의 결론을 저는 사무엘하 9장으로 넘어가서 맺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무엘하 9장 7절에서 8절 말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사무엘하 9장 7절 8절에서 오늘 설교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9장 7절과 8절 말씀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다 이 말씀 한번 찾아보십시오. 9장 7절과 8절 우리 소리내서 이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의 배경은 이 고대 사회에서는 정권이 바뀌게 되면 새로 출범한 그 정권의 왕은 직전 정권에 소속돼 있었던 가족들을 다 숙청하고 죽이는 것이 통상적인 관례예요. 왜냐? 불행의 씨앗이 자라지 못하도록 초장부터 그냥 씨를 말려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전쟁하다가 장렬하게 두 사람 다 전사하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사울에게서 다윗에게로 넘어온 상황입니다. 이때 다윗이 사울의 집안에 아직도 남은 자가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고대 사회의 일반적인 문법대로 하자면 남은 자가 있다면 내가 잡아서 죽이겠다, 그 목적을 위해서 이 질문을 하는 건데, 다윗은 요나단 살아생전에 맺었던 그 약속 때문에 사울의 집안에 아직도 남은 자가 있다라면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는 그 목적으로 사울의 집안에 누가 살아있는가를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시바를 통하여 다윗은 사울의 집안에 사울의 손자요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라는 걸 확인하게 되죠. 이 므비보셋은 유모가 어렸을 때 애를 땅에 떨어뜨려 가지고 양쪽 다리를 다 저는 중증 장애인으로 한평생 살았던 인물입니다. 갓난장이 시절부터. 그런데 지금 현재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서 그냥 얹혀서 삽니다. 이거는 굉장히 척박한 환경 속에서 그곳에서도 다른 사람의 집에서 얹혀서 살고 있는 이 므비보셋을 다윗이 왕궁으로 데리고 오라고 명령을 내리죠. 성경은 다윗의 신하들이 가서 므비보셋을 데리고 오는 장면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상상력을 조금만 동원하면 그 장면을 얼마든지 그릴 수 있습니다. 다윗의 종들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숨어 있었던 므비보셋에게 들어닥쳐가지고 왕께서 너를 왕궁으로 부르신다 했을 때 므비보셋에게 다가왔던 1차적인 감정이 뭐였겠습니까? 나는 이제 붙잡혔으니 내 서럽고 고통스러운 인생이 여기서 끝나겠다. 이런 심정으로 왕궁 앞으로, 다윗 앞으로 끌려갑니다. 그때 죽을 줄 알고 그 자리로 끌려온 이 므비보셋을 향하여 다윗이 선포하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오늘부터 므비보셋은 나와 같은 상에서 먹고 마시리라. 한마디로 그의 신분이 흙수저 중에 흙수저에서 금수저 중에 금수저로 상승합니다. 동시에 사울에게 속하였던 모든 밭을 므비보셋에게 되돌려주라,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때 므비보셋이 다윗을 향하여 토해놓고 있는 고백이 뭐냐? 8절이란 말이죠. 죽을 줄 알고 왔는데 완전 가치와 신분이 완전 역전되어져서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이 표현도 얼마나 거칠고 투박하고 절박합니까? 어찌하여 죽은 개 같은 나, 아무런 가치도 없는 나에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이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십니까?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단 말이죠. 이 므비보셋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를 위하여 고생했다고요? 주를 위하여 수고했다고요? 주를 위하여 울었다고요? 주님을 위하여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드렸다고요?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베푸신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보상이며 상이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은 인생이 초월적 인격자, 이 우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인생의 단 한순간 수고하고 아프고 힘들고 수고할 수 있었다는 것, 이것보다 더 큰 명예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자리에선 우리가 므비보셋이 다윗을 향하여 토해놓고 있는 이 고백을 잊어버리고 수고하고 헌신하고 헌금한 그 내용을 근거로 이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어깨에 힘을 넣고 수고한 대가를 물질적인 것, 직분으로, 이런저런 영향력으로 확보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모르는 자들이기에 제일 많이 수고하고 꼴찌로 전락해도 아무런 할 말이 없는 자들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토해놓고 있는 이 고백을 두 눈을 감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 가슴 속에 간직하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주 앞에 가는 그날까지 우리 입에서 떠나서는 안 될 고백입니다. 여러분, 왕궁의 식사 시간을 한번 상상해 봅니다. 딸랑딸랑딸랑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다윗이 다 걸어 나와서 자기 자리에 앉습니다. 그 다음은 아마도 왕자와 공주들 중에 압살롬이 걸어 나왔을 것 같아요. 압살롬은 뛰어난 외모와 특히 머릿결이 아주 아름다웠다 했으니까 자기 머리를 쫙 뒤로 제끼면서 자기 자리에 앉았을 거예요. 그 다음은 솔로몬이 걸어 나왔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은 지혜의 상징이니까 아마도 밥상에 나오면서도 책을 보면서 쫙 걸어 나와서 우아하게 자기 자리에 앉았을 거예요. 그 다음은 다윗의 딸들, 공주들이 이쁜 드레스를 입고 우아하게 걸어 나와서 그 자리에 앉았을 거예요. 맨 마지막은 쩔뚝발이 므비보셋이.
양쪽 다리를 절면서 때로는 그 다리를 질질 끌면서 또각또각 걸어 나와서 자기 자리에 앉고 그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두 다리를 식탁보로 아마 감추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왕궁의 식사 시간이 시작되었을 겁니다. 므비보셋은 그 자리에서 다윗 왕과 왕자들과 공주들과 밥을 먹을 때마다 다윗이 자기를 어떻게 대우하며 자기에게 어떤 은혜와 은총을 베풀었는지 밥을 먹을 때마다 감격하고 울고 복된 심령으로 그 식사 시간에 동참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므비보셋이 헷가닥되어서 그 삶이 익숙해져서 예이씨, 오늘 왕궁의 아침 식사 반찬이 왜 이 모양이고 이렇게 말을 토해 놓는다면 므비보셋은 그가 어떤 자리에서 부름받고 있는가를 완전히 잃어버린 배은망덕한 인간이 되고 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곳에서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고생하고 앞장서서 주의 일 하되 숨으십시다. 낮아지십시다. 그 어떤 일이 있더라도 경쟁하지 않고 무가치한 내가 주를 위하여 더 많이 수고하고 애쓰고 우는 자리에 자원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낮은담교회 모든 가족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부터 그렇게 살겠습니다. 돈에 물들지 않겠습니다. 목회 끝날 때 집을 세 채만 가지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앞장서서 여러분 보시기에 목사가 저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모습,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살도록 걸어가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교회에서 주를 섬길 때 낮아진 심정으로 우리는 꼴찌였고 무가치한 자였다는 것을 잊지 않고 끝까지 신실하게 걸어가는 여러분의 복된 인생, 신앙의 여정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